레트로 한국 키캡은 전통과 고대 건축, 단청 디자인이 사이드 engraving으로 섬세하게 표현된 반투명 PBT 소재의 고품질 키캡입니다. Cherry, L, 키 레이아웃으로 한글 전용 설계되어 있어 한국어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단청 키캡의 마감과 퀄리티에 만족하며 기존 한자 숫자 키캡보다 한글 숫자 표기가 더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전체 교체 시에도 호환성이 뛰어나며 고유의 디자인 덕분에 키보드의 독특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한글 키캡으로서 한국 정체성을 살리면서도 실용성과 아름다움을 함께 갖춘 제품입니다. 이 미니 바코드 스캐너는 USB 유선, 블루투스, 그리고 이 점 사 지 무선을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원디 및 투디 바코드, 큐알코드, PDF 사일칠, 이에이엔 십삼, 데이터 매트릭스 등 다양한 바코드 종류를 빠르고 정확하게 인식하며 최대 백 스캔, 초의 스캔 속도를 자랑합니다. 컴팩트한 디자인과 에이포 크기 스캔 폭으로 사무실이나 매장 등 공간 제약 없이 활용하기 좋으며 안정적인 씨엠오에스 스캔 요소와 삼백 곱하기 삼백 해상도를 제공해 정확한 데이터 읽기가 가능합니다. 폴리아 브랜드의 신제품으로 USB 인터페이스와 블루투스 신호 연결 방식을 모두 지원해 여러 기기와 손쉽게 연동할 수 있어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. 간편한 연결성과 빠른 인식 성능으로 바코드 스캔 업무에 최적화된 아이템입니다.